오늘부터 여섯 개 분과가 업무 보고를 받고 있습니다. 오전에 병무청, 공정거래위원회, 중소기업벤처부, 고용, 고용노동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업무보고가 있었으며 오후에는 외교부, 대검찰청, 행정안전부, 경찰청, 기획재정부, 산업통상자원부, 보건복지부, 사 차 산업혁명위원회, 국가과학기술연구회, 방송통신위원회의 업무보고가 있을 예정입니다. 내일 부처별 업무보고 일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외교안보분과에서는 오전 아홉 시 국방과학연구소, 열네 시 국정원 업무보고를 받을 예정입니다. 경제 일 분과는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금융위원회 업무보고가 있고, 경제 이 분과는 오전 열 시 농림축산식품부, 열네 시 해양수산부, 열여섯 시 국토교통부의 업무보고를 받습니다. 정무사법행정분과는 오전 열 시 감사원, 열네 시 인사혁신처, 열여섯 시 삼십 분 국민권익위원회와 개인정보보호위원회의 업무보고를 받습니다. 과학기술교육분과는 오전 열 시 원자력안전위원회, 열네 시 교육부 업무보고가 예정되어 있고, 사회복지문화분과는 오전 열 시 문화체육관광부, 열세 시 삼십 분 환경부, 열네 시 여성가족부 업무보고를 받을 예정입니다. 오늘 기획위원회 인선이 확정되었으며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기획위원회는 선거 과정에서 당선인이 국민들께 드렸던 약속을 제대로 이용하, 이행하고 추진하며 새 정부의 정책 과제에 효과적으로 반영시키는 역할, 그리고 국민들과 소통하고 더 가까이 하기 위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원희룡 기획위원장은 기획위원회가 당선인이 약속한 내용 중 당장 해결이 필요한 문제, 지역 현안 문제, 분과에서 다루기 힘든 부분들의 보완, 정책에 관한 국민들과의 소통, 법률 대응 등 정무적인 역할, 그리고 정책 제안들을 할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오늘 임명되는 기획위원회의 총위원은 서른한 명입니다. 이 중 상임기획위원은 다섯 명으로 강승규 전 의원, 구자근 의원, 윤창현 의원, 정동만 의원, 김상협 제주연구원 원장입니다.
기획위원은 열여섯 명으로 김영태 전 쿠팡 부사장, 김재식 국민의힘 서울시당 구로갑 당협위원장, 이상래 전 한반도 선진화재단 사무총장, 박주희 전 바른사회시민회의 실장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청년기획위원 열 명도 구성되어 있습니다. 청년기획위원회는 강호승 티와이미디어 대표, 김가람 전 한국청년회의소 중앙회장, 이혜령 국민의힘 홍보팀장 등이, 등이 어, 들어 있습니다. 위원들은 구체적인 임무를 가지고 기능적으로 유연하게 운영될 예정입니다. 대부분은 비상근으로 근무하며 이 외에도 청년들의 의견 수렴, 정책 방향을 국민들께 보다 잘 설명드리기 위한 여러 활동, 법률 기능 등 특정 분과에 속하지 않은 사안 등에 대응하는 기능도 담당할 계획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세 개의 TF 중에 부동산 TF 팀장으로 심교환 교수가 결정되었습니다. 심교언 교수가 <laughs> 결정되었습니다. 심교언 건국대학교 경영대학 부동산학과 교수는 국토도시계획학회 이사, 도시정책학회 상임이사, 국토교통부 신도시 자문위원 등을 두루 역임한 부동산 전문가입니다. 심교언 팀장을 중심으로 경제 일 분과, 경제 이 분과의 전문 실무위원과 외부 자문위원들로 구성된 부동산 티에프에서는 시급한 핵심 과제인 부동산 문제에 대해, 대해 검토가 필요한 과제들을 정리하고 이행 계획을 수립하며 시장 불안 등 부작용 요인이 생기지 않도록 이행 순서들을 조율하는 작업을 하게 될 것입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워크숍 계획이 확정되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워크숍은 삼월 이십육일 토요일 세 시부터 서울 창업허브 컨퍼런스 홀에서 열립니다. 참석 대상은 인수위원장, 부위원장, 기획위원장, 취임준비위원장, 국민통합위원장, 지역균형발전위원장, 인수위원 전원, 전문위원, 실무위원까지로 확정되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국제 환경 변화 및 산업 구조에 대응하여 미래 디지털 강국, 아이씨티 강국으로의 도약을 위한 국정 운영 전략과 방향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 그리고 국정 철학, 비전, 국정 핵심 아젠다 등의 분과별 토론을 통해 성공하는 정부를 위한 국정과제 수립 기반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인수위 내부의 전문가보다는 외부의 목소리를 경청하겠다는 좋게, 경청하는 것이 좋겠다는 의견이 있어서 어, 어제 안내드렸던 강연자에서 변동이 생겼습니다. 김형태 김앤장 수석 이코노미스트가 글로벌 거시 환경의 변화와 한국 경제의 대응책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케이티 융합기술원 배순민 소장의 디지털 Transformation from 에이아이 to Metaverse라는 주제 강연도 있습니다. 이후 분과별 토론과 토론 내용 발표 후 마무리됩니다. 예, 이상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이 내용에 대해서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 <laughs> 예.
오늘 발표해 주신 내용은 아닌데요. 오늘 저희 안철수 위원장께서 코로나 특위 주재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두 시부터 세 시 반까지 그 소상공인 피해 규모 추산이 됐는지 그리고 혹 된다면 서면 브리핑이 언제 나오는지 여쭙겠습니다.
예, 예, 예. 어, 오늘 아마 그 추산된 내용에 대해서 그 정부가 와서 보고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 구체적인 내용은 그 끝나고 나면 서면, 어제처럼 서면 브리핑이 나갈 예정입니다. 예. 예.
네, 디트뉴스 유재민 기자입니다. 그 인수위 정부 업무보고 진행되고 있는데요. 어, 케이비에스하고 방문진 대상으로 업무보고 성격이 아니라 간담회 형식으로 추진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좀 있어가지고요. 사실 여부 확인하고요. 어, 일부에서 이게 사실이라면 공영방송 길들이기로 좀 비춰질 수 있다는 좀 우려가 있어서 좀 어떤 입장인지 좀 확인 좀 바-, 부탁드리고, 하나는 그 윤 당선인께서 지방선거 앞두고 지역 방문 추진한다는 소식이 좀 전해지고 있어서 좀 논란이 있는데요. 혹시 인수위에서 방문 목적이라든가 구체적인 일정, 시기 확정이 됐는지 좀 여쭤보겠습니다.
예, 뒤에 질문은 제가 답을 드리기보다는 어, 김은혜 대변인께서 아마 발표를 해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에 질문에 대해서는 과학기술교육분과에서 그 문제를 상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케이비에스나 엠비씨를 담당하고 있는 방문진에 대해서 이게 어, 정부 조직이 아니기 때문에 그 업무 보고를 강제할 수는 없지만 어, 그리고 방송 콘텐츠나 그런 방송 내용에 대해서는 간섭을 하는 것이 안 되지만 케이비에스나 엠비씨의 운영 상태라든지 경영 상태 이런 것에 대해서는 국민 세금이 들어가고 또 수신료, 케이비에스 같은 경우는 수신료도 받고 있기 때문에 어, 형식을 어떻게 하든지 그 상황을 파악하는 것은 필요하다는 공감대는 형성이 돼 있고요. 그 방법에 대해서는 그 과학기술교육분과에서 어떻게 할 것인지를 이제 결정이 되면 다시 안내를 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또 다른 질문, 예. 어, 예, 여기 먼저 하시고 그다음에 하시죠.
네, 와이티엔 김승환입니다. 그 예전 당선인께서 용산 이전비 추산을 사백구십육억 산출했을 때 기재부에서 뽑았다고 하셨는데 기재부에서는 세부 내용에 대한 자료가 없다고 우원식 의원실에 제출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사실관계를 좀 어떻게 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예. 예, 제가 이거 여러 번 말씀드리는데요. 청와대 이전 관련된 거는 저희 소속이 아니고, 어, 그러니까 청와대 이전 티에프는 저희 그 안철수 위원장이 운영하는 그 인수위 소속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당 대변인 쪽이나 아니면 청와대 이전 TF 쪽으로 문의를 하셔야 됩니다. 예, 아까, 아까 어디가 먼저 들으신 분이 있었는데요. 여기 먼저 하시고 그다음에 하시죠. 아, 그다음에 이제 많은 질문들에 대한 거는 어, 우리 그 최수석 수석 부대변인께서 다시 답을 주실 거거든요. 그래서 혹시 준비된 내용이 질문 나오면 알려주십시오. 예.
네, 머니투데이 김인환입니다. 그 지금 정부 조직 개편 관련 이슈가 워낙 많아서 그 어제 발족한 정부 조직 개편 TF 있잖아요.
예. 예.
그 위원 공개는 일단 어려운지 좀 확인 좀 부탁드리고요.
어, 제가, 네.
하나, 하나만 더 추가하면 그 대변인이시기 전에 좀 과학기술인이시니까 과학기술 부총리제 뭐 신설 가능성이나 뭐 항공우주청 신설 가능성도 지금 뭐 과학계에서는 관심이 많은데 그 부분 좀 명확하게 말씀 좀 해주실 수 있는 부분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예, 어, 정부 조직 그 티에프는 아직 구성이 완료가 안 됐고요. 제가 여기 들어오기 직전에 기조분과에 문의를 했는데 아직 이제 팀장도 안 정해졌고요. 어, 정부 조직 개혁 TF 같은 경우는 팀장이 정해지고 나면 각 분과별로 그 정부 조직 개편에 대한 의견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모두 수렴하고 또 당선인의 그 공약이나 이런 것들을 수렴해서 어, 그 작업을 해나갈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본격적으로 시작이 안 된 단계고요. 그다음에 제가 개인적으로 그 과학기술 분야에 대한 말씀을 여기서 드리는 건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직 정부 조직 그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것이 시작도 안 된 상황이기 때문에 예, 아직은 말씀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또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laughs> 적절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한국경제티비 문성필입니다. 그 어제 안철수 위원장께서 코로나 특위 민생경제분과 회의하시고 나서 서면 브리핑에서 오십조 원이라는 금액 규모보다는 피해를 입은 국민들께 충분한 지원이 될 수 있는 보상 규모 확정 주문했다고 하셨는데, 오늘 기재부 보고를 받으실 때 이런 금액적인 부분에 대해서 보고를 받으셨는지 궁금하고, 그리고 만약에 금액이 오늘 나온다면 오늘 이후에 서면 브리핑에서 금액까지 나올 가능성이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아직 네. 그 구체적인 내용은 잘 모르겠고요. 그게 사실은 오늘 보고가 될지 안 될지조차도 지금 불확실합니다만 어쨌거나 그 회의가 끝나고 나면 오늘 그 얘기를 했던 내용들은 정리해서 브리핑이 나갈 것이니까요. 그때까지는 좀 기다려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이 늦게 나옵니다.
어, 두 시부터인가 두 시 반부터인가요? 두 시부터인가 아직, 아직 그 회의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예, 그게 끝나고 나면 어제도 그랬지만 그 정리를 해서 브리핑, 그 서면으로라도 브리핑을 할 예정입니다. 예. 예, 그럼 다른 질문 저희 끝에 예.
네, 엠비엔 배준우 기자라고 합니다. 그 심규언 교수님 이제 TF 팀장으로 했다고 말씀 주셨는데 이게 뭐 민, 부동산 정책을 좀 민간 주도로 하시겠다는 의지의 표현이신지 왜 TF 구성에 대한 거 좀 드립니다.
예. 아, 그 신 교수님이 경제 이분과의 전문위원으로 지금 합류를 하고 계시고요. 부동산 정책의 그야말로 전문가이기 때문에 그 분을 주, 중심으로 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경제 일 분과, 이 분과, 뭐 수요 공급 즉 측면을 다룰 수 있는 전문위원들, 실무위원들 더하기 주거 복지나 이런 쪽에 그 자문을 주실 수 있는 외부 자문위원들을 더 구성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자, 그 자문위원들은 민간에서 많이 들어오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질문이 자꾸 많아지네요. 예, 여기 하시고 그 다음에 저 끝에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경향신문 조문입니다. 그 국무총리 지명 일정이 가닥이 잡힌 것처럼 보도가 나왔는데요. 그 지명하는 안을 마련했다고까지 이제 적시가 돼 있는데 내달 십 일에 이 부분이 정리가 돼 있는 건지 아니면은 내부에서 논의가 좀 진행 중이라면.
어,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아는 바가 없고요. 그 국무총리 지명이나 그 관련된 거는 당선인께서 하시는 거기 때문에요. 저희 쪽에서는 전혀 정보가 없습니다. 예.
예, 제일 끝에 한 분만 받고 끝내겠습니다. 예, <laughs> 저입니다.
예, 조선비즈 김문관입니다. 어제 그 워크숍 발표자가 김소연 교수였는데 오늘 바뀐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이게 뭐 별다른 이유가 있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
아, 아까 이제 잠깐 말씀드리긴 했는데 처음에 이제 김소연 교수님으로 했다가 어, 여러분들이 의견을 주시기를 이번 워크숍은 내부에 있는 분들은 충분히 따로 얘기할 기회가 있으니까 외부의 얘기를 더 많이 경청하자. 그래서 이제 그 강연자, 강연자가 바뀌었습니다. 주제는 거의 비슷한데 예, 강연자를 그렇게 바꾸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저기 마, 끝으로 저기 끝에 <laughs> 들으셨으니까 한 분만 더 받고 마치겠습니다. 예.
아, 네. 저 에스비에스 홍영재 기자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 대검 업무보고 관련 보도자료를 봤는데 이 하단 내용 보면은 인수위원들께서 종래 일부 검사들이 보인 정치적 행태에 대해서 강하게 질책하셨다라고 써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게 혹시 당선인 총장, 총장 시절에 징계나 감찰에 연루됐던 검사들의 어떤 행동들을 말씀하신 건지 아니면 다른 걸 말씀하신 구체적 사례가 뭔지 궁금하고요. 또 이, 예.
예, 제가 여기 들어오기 직전에 그 자료를 받, 그 만들어서 봤기 때문에 구체적인 내용은 저희가 제가 파악을 못하고 있고요.
예, 예.
나중에 이제 확인을 할 수 있으면 확인을 해드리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그 인수위원들 말씀에 대검에서는 뭐라고 답변하셨는지 그 답변도 궁금합니다.
예, 그 이 내용부터는 지금 그 최수석 부대변인께서 준비를 하고 계시다고 하니까요. 그 질문을 이 다시 이 최수석 부대변인께서 받아주시겠습니다. 예. 아, 그리고 넘어가기 전에 저희가 제가 이제 전화를 계속 못 받아서 죄송하게 생각을 하는데요. 계속 계속 제가 이렇게 배석해야 되는 회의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자료를 정리해야 되는 시간이 있어서 사실은 업무 중에 전화를 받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제가 여러분들 전화 오는 거에 문자를 드리기는 하는데 가급적이면 문자로 남겨주시면 그거를 조금 시가 시차는 있겠지만 틈틈이 이제 피드백을 하고 <laughs> 있으니까 전화보다는 문자를 좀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실성님 마저 해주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최지연입니다. 그 마지막에 질문 주신 사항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종래 일부 검사들이 보인 정치적 행태에 대해서 강하게 질책하였다는 부분은 당선인이 아니고 인수위원들의 현재 상황에 대한 문제의식을 표현한 것이고, 당선인의 뜻은 오로지 국민만을 받드는 국민의 검찰로 거듭나도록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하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검찰을 국민에게 되돌려드린다는, 드리겠다는 그런 뜻을 당선인께서는 전하셨고요. 그 정도로 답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관심 많이 가져주시는 그 대검 업무 보고에 대해서 몇 가지 문자로 주시거나 좀 개별 연락을 주시거나 하신 사항들이 있어서 저희가 답변을 좀 준비해봤습니다. 어, 우선 대검 업무보고 중에 수사지휘권 폐지 부분은 어떻게 정리되었는지, 그 어떤 방법 제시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는데요. 그 대검은 법무부 장관의 구체적 사건에 대한 수사지휘권 폐지에 공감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인수위는 그래서 그 법률 개정 전이라도 새 정부에서 그 새 법무부 장관이 취임하면 일차적으로는 훈령 개정 등을 통해서라도 법무부 장관의 구체적 사건에 대한 수사지휘권 행사 요건을 좀 엄격하게 규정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두 번째로 검찰의 예산권 독립 공약은 가능한지, 그 예산권 독립 시 국회 출석 방안 등이 검토되었는지에 관한 질문이, 질문이 있으셨습니다. 아, 이것은 당선인의 일관된 공약이고 인수위도 기본적으로는 이 기조에 따라서 해법을 찾으려고 합니다. 아, 기본적으로는 그 검찰의 국회 출석 방안은 당연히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이제 인수위원들이 검찰총장의 국회 출석에 대해서 전향적으로 검토를 할 것을 그 업무보고 중에 요청을 했고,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예산 독립 자체가 검찰이 국회에 출석해서 국회의 통제를 받겠다는 그런 취지라는 점을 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검찰의 직접 수사 범위를 육 대 범죄에서 확대하게 되면 모든 범죄에 대해서 수사하는 것인지, 이에 대한 대검찰청 의견이 있었는지에 대한 질문이 있으셨습니다. 그 업무보고 중에 육 대 범죄 외에도 현재 검찰이 수사할 수 없는 범죄들에 관한 언급이 좀 있었고, 그 수사 그 범위에 대한 일부 조정이 필요하다는 언급도 있었습니다. 다만 모든 범죄로 검찰의 직접 수사권을 확대해야 된다고 인수위가 요구한 것은 아닙니다. 구체적인 방향은 앞으로 조금 더 논의가 필요한 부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여소야대 국면에서 법률 개정이 어렵게 되면 그 전반적인 공약 시행이 어렵게 되는 것인지 라는 질문이 있으셨는데, 어, 법률이 개정되기 전이라도 하위 법령의 개정을 통해서 추진할 수 있는 사항들은 그 즉시 추진하고, 법률의 개정이 필요한 사항은 야당과 국민들을 설득하는 그 노력을 지속적으로 기울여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그 수사권 폐지나 검찰 예산 편성권 논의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대통령과 내각의 권한을 내려놓고 검찰의 중립성을 강화하고, 그리고 어찌 보면 검찰에 대한 국민의 직접적인 통제를 강화하는 방안이라는 아, 그런 취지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다섯 번째로 내일 감사원 업무 보고 시에 감사위원 제청 문제에 대해서 인수위 차원의 어떤 구체적인 언급이나 요청이 있을지에 대한 문의도 있으셨습니다. 그 인수위 차원에서 감사원의 독립성을 위해서 지적을 할 예정이고요. 기본적으로는 당선인 확정 후에 임기가 사 년이 되는 감사위원을 그 현 정부가 임명한 전례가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 아, 이 점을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조금 그 정무사법행정분과의 일부 실무위원회 추천 과정에 관한 기사가 좀 있었는데 그 인사 절차에 관한 것이라서 구체적인 내용은 확인해드리기 어렵고 기본적으로는 그 전문성과 능력을 최우선적으로 고려한 그 인사 원칙에 부합하는 그런 인사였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그 대검찰청 업무보고 이외에 다른 보도들이 조금 있어서 문의를 주셨습니다. 우선 기재부의 인수위 업무보고에 가상자산 활성, 활성화 방안이 포함되어 있다는 보도가 있었는데요. 업무보고에는 통상적으로 공약에 관한 검토 의견이 포함되긴 합니다. 그래서 이번 업무보고에도 가상자산 과세 관련 항목이 포함은 되어 있습니다. 다만 그 기재부가 그 공약에 대해서 어떤 방향으로 의견을 제시했는지는 확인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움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공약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부처는 여러 각도의 의견을 개진할 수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인수위가 산은의 산업은행의 부산 이전 검토하고 있고 현실화 가능성이 커졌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부산을 동북아 금융 허브로 발전시키겠다는 공약의 취지는 인수위 내부에서 모두 공감하고 뜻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지역균형발전특별위원회가 살펴볼 중요한 사항 중 하나라는 취지의 보도로 이해가 됩니다. 향후 업무 추진해 나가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수위가 그 당선인의 공약 중 하나인 재건축 정밀 안전진단 규제를, 아, 안전진단 면제를 추진하지 않는 쪽으로 검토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보도는 살펴보았더니 원론적이고 아직은 그 개인적인 의견을 표한 것으로 보이고 어, 관련된 업무 보고를 받지 않은 상황이라서 방향성이 구체적으로 잡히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현재 인수위 입장은 기존 입장을 유지하고 있다고 봐주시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준비한 내용을 마쳤습니다. 혹시 추가로 질문이 있으실까요?
요거 하나만요. 제청 사례가 없는 건 맞는데 지금 시군 지원 수정합시다.
저
음.
요거 한 줄만 다시.
음. 예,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점 하나만 저기 조금 더 추가로 말씀드리고 바로 말씀 듣겠습니다. 그 감사위원 그 임명에 관해서 당선인이 확정된 후에 당시의 정부, 현 정부가 임기 사 년에 감사위원을 임명하거나 제청한 사례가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최소한 최근 십오 년을 확인한 결과라고 합니다. 그런 사례가 없었다고 합니다. 최근 십오 년 동안요. 예, 기자님 말씀 듣겠습니다.
네, 그 추가 경정 추경 관련해 가지고요. 재원 마련이 아직 안 나왔는데 그 초과 세수를 하실 건지 국채 발행을 하실 건지 아니면 예산 구조 조정을 하실 건지 좀 플랜에 대해서 좀 나온 게 있으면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알기로는 기재부 업무보고가 오후로 예정되어 있어서 아마 업무보고 이후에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은 확인이 가능할 것 같고요. 다만 기자님들 이미 잘 아시겠습니다만 저희 선거 과정에서 공약 말씀드릴 때 국채 발행은 가장 후순위로 두고 그 검토하는 방안을 계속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국가 재정에 부담을 주지 않으려는 그런 조치이고요. 그래서 그 구조조정이나 다른 방안을 먼저 검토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혹시 추가 질문 없으시면 오늘 브리핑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다른 말씀들은 또 뒤에서 그 여쭤보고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